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달인을 만나다의 류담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십육 년 동안 박치기를 연마해 오신 박치기의 달인 띨빡 김병만 선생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선생님 그 십육 년 동안 박치기 하셨다 들었는데 어떻게 박치기 이렇게 잘하십니까?
예. 돌대가리, 돌대가리.
예?
돌대가리.
알겠습니다. 그 박치기를 굉장히 잘하신다고 들었습니다.
예. 머리로 난 다, 다 받으니까.
아, 머리로요. 안 되는 게 없군요.
예.
그래서 오늘 저희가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준비해봤습니다. 사과.
음.
요거 머리로 과연 가능하실지.
음.
네, 네, 네.
사과. 야, 요런 거 나 주스 먹을 때 머리로 이렇게 짜서 먹어.
아, 머리로요?
예, 요런 거.
이야, 사과를.
요런 거 사과. 예. 어 소리 들으려고 이거 내놓은 거 아닙니다. 예.
네.
자, 어, 뭐.
오!
어.
이야, 대단하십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 무. 이거를, 네, 이거 전혀 조작이 안 된 겁니다. 이 무를, 예.
저, 아, 무는 김장철 이게 깍두기.
이거 가능하시죠? 네. 네.
깍두기 나는 이게 머리로 쓸어.
머리로 쓰신다고요, 무를.
예, 예. 아유, 김장철이면 죽지. 쓰러졌다 며칠 있다리라. 예, 요거.
이야. 한 번 하시고, 예.
요거는 뭐, 예, 요거는, 예. 어.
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 아프셔서 그런 겁니까?
야, 미숙이 계속 만나야 되는 거냐?
예?
어? 잊자, 잊자, 잊어, 잊어.
예. 아프셔서 이렇게 비비시는 것 같은데?
아, 잊으려고 그런 거 아니야. 잊으려고.
예?
머리 식히려고 그런 거 아니에요. 이런 거 쉽게 깬다니까.
예.
예.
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괜찮으세요? 아프신 것, 예? 아프셔서 이러는 거예요?
아, 머리 올리는 게 낫냐?
예?
어?
머리 올리는 게 낫냐고요?
어, 이거 올리는 게 나아?
내리는 게.
내리는 게 낫지? 내리는 게 낫지. 머리, 머리. 머리.
예, 선생님 제가 봐도 머리 내리는 게 이렇게, 예?
예, 건들, 건들지 마요.
아, 예.
남, 난, 남들이 머리 건드는 거 싫어해.
아, 아프셔서 그런 건 아니고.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이게 뭐. 네. 오! 어, 선생님! 야, 오늘은 진짜 달인 같으시네.
예, 예, 예.
예. 근데 요거는 가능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요거는 좀 힘들 것 같은데.
다 깨트리지 뭐. 내가 다 깨트려 나는.
코코넛. 이거는 아무래도 말이죠, 이게. 어.
네, 오.
요건 깨져요, 깨져.
예, 요거를, 요거, 요거.
요거는 뭐 깨집니다. 예.
네, 그거를.
쉽게 깨지지. 쉽게 깨져.
어, 이걸 깨트리신다고요?
예, 깨져요, 깨져. 예. 이게 안 깨져야 되는데.
네. 아, 이게 진짜 달인이시네. 이게 원래 안 깨지는 건데.
아니,
정말.
하나 하나 더 있습니다.
예.
예.
하나, 이게, 어우,
하나.
예.
이렇게 돌대갈지는 몰랐네. 응, 예.
예.
과연 내 머리의 한계는 어디까지인가?
네. <laughs> 네.
예. 새거, 예?
새 걸로 이제 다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아까 좀 불량품이었고 요거 진짜 땅땅.
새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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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요거 네. 야, 이건 진짜 단단한 겁니다, 이거. 야, 아까 거랑 아까 좀 불량품이었고 좀 썩은 거였고 요건 진짜 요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이거 깨져요, 깨져.
예, 깨집니까 이게?
예, 깨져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깨졌어, 깨졌어, 깨, 깨졌어.
예? 머리 깨지셨어요?
아니야, 아니야. 분위기 다 깨졌어.
야, 너도 돌대가리냐? 너 뭐야?
전 쇠대가리입니다.
나가.